올해 유월 말 기준 우리나라에서 주택을 보유한 외국인 수가 처음으로 십만 명을 넘었습니다. 외국인이 소유한 국내 주택도 십만 가구를 훌쩍 넘겼는데 육 개월 단위로 보면 꾸준히 증가 추세입니다. 외국인 집주인 국적별로는 중국인이 오십육 점 육 퍼센트로 절반을 넘었고 이어 미국인 등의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반면 장기 체류 외국인 수 대비 주택 보유 비율은 사뭇 달랐습니다. 미국인이 이십칠 퍼센트로 가장 높았던 반면 중국인은 칠 퍼센트대에 그쳐 중국인의 경우 국내에 오래 머무르지 않으면서도 주택을 사들이는 비중이 높은 것으로 보입니다. 외국인이 보유한 주택은 주로 수도권에 집중됐습니다. 시도별로 살펴봐도 경기, 서울, 인천 순으로 많았습니다. 유형별로는 아파트와 같은 공동주택이 구만 오천백오십 가구로 대부분을 차지했습니다. 주택 한 채만 가진 경우가 구십삼 퍼센트를 넘어 압도적이었지만 이 주택 이상 보유한 외국인도 육천 명이 넘으면서 외국인 다주택자 역시 증가 추세입니다. 이런 가운데 외국인이 보유한 국내 토지 면적도 이억 육천팔백이십구만 구천 제곱미터로 지난해 말과 비교해 영 점 일 퍼센트 늘었습니다. 외국인 토지 보유 비중은 주택과 달리 미국인 비중이 가장 높았고 이어 중국인 등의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지난해 말과 비교해 면적 증감률을 살펴봤더니 미국인은 감소했고 중국인은 늘었습니다. 앞서 국토부는 육이칠 대출 규제 이후 내국인 역차별 논란 등이 일자 지난 팔월 서울 전 지역과 경기도 스물세 개 시군 등을 외국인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했습니다.
실거주 의무를 위반한 외국인에 대해서는 이행강제금을 부과하거나 위반 사항이 심각한 경우에는 허가 취소까지 할 계획입니다.
이에 따라 국토부는 올해 말까지의 외국인 소유 토지와 주택 증가율이 감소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와이티엔 최두희입니다.